한국방송통신사 칠월 십칠일 뉴스를 시작합니다. 밀양 독립운동 의열기념관을 찾고 있는 방문객들이 꾸준히 늘고 있어 국민교육의 장으로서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삼월 개관한 밀양 독립운동 의열기념관은 밀양 출신 독립운동가들의 활동 동영상 등이 전시되고 있습니다. 의열단 창립단원 열 명 중 김원봉, 윤세주, 한봉근, 김상윤 등 네 명이 밀양 출신이며, 특히 밀양시 내이동은 밀양 공립보통학교터와 옛 밀양 경찰서터 등이 있는 역사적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. 밀양시는 앞으로도 밀양시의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올해는 의열 애국공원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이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 완공을 목표로 윤세주 생가지를 복원하는 등 체험거리가 있는 공간으로 채워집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